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한 달 리뷰를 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요 한 달 리뷰가 좀 또 잘 나오더라고요. 예, 조회수가. <laughs> 예, 여러분들이 항상 이것만 기다리신 것 같은데 저희 다른 것도 좀 같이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카자흐스탄에 오자마자 가장 힘들었던 거 뭐죠? 바로 언어였죠. 아니 왔는데 뭐 다 까막눈이라 가지고 간판이 영어로 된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뭐 간판부터 뭐 어디 뭐 식당 가도 메뉴 뭐 보기도 힘들고, 그리고 사람들도 영어를 못해서 언어가 너무 소통이 힘들었다.
오나이 카드라고 저희가 교통카드 충전하는 그 기계가 있거든요. 보통 그런 기계에는 기본적으로 영어 있잖아요. 근데 다 카자흐스탄 언어 아니면 러시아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laughs>
여기가 구소련 영향으로 러시아어 반, 카자흐어 반, 반반 정도 이렇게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 약간 반반 느낌이 있는데 러시아어를 좀 더 구사하는 사람들은 좀 더 성인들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옛날에 아무래도 구소련 시대에 그럴 때 살았던 사람들이다 보니까 러시아어를 좀 더 많이 한 것 같고, 요즘에 좀 더 젊은 친구들은 이제 카자흐어를 좀 더 배우지 않나. 그래서 제가 이제 우연히 그 카자흐스탄 초딩들을 만나서 잠깐 얘기를 했는데, 이거 제가 번역기가 러시아어밖에 그때 안 돼가지고 러시아어로 했더니 애들이 좀 잘 모르더라고요.
꺼내와야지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아이들이 아주 기본적인 러시아만 좀 알더라고. 그래서 좀 성인들하고 차이가 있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이거는 진짜 신기한 건데 사람들이 생김새가 너무 다양해요. 어떤 사람은 진짜 러시아계, 정말 서양인처럼 생겼고, 어떤 사람은 진짜 동양인처럼 우리처럼 생겼고, 동양인처럼 생겼는데도 되게 그것도 되게 다양하고.
저는 처음 여기 와가지고 비행기 6, 7시간 타고서 카자흐스탄 왔는데 다시 한국에 온 것 같지? 예, 라는 그런 <laughs> 좀 농담 섞인 얘기를 할 정도로 동양 쪽으로 비슷하게 생긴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또 이제 한 달 있으면서 좀 자세히 보니까 우리 같이 동양식의 느낌은 있지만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살짝. 그게 혼혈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분들은 우리가 약간 그 이제 아시아권에서 왔다라는 거를 대충 알고 있더라고. 말을 안 해도.
두 번째는 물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한국보다는 확실히 저렴하긴 한데 그렇다고 그렇게 싸지는 않아요. 동남아처럼 그렇게 저렴한 물가는 아니고 대략 한 한국의 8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느낌상.
그래도 옛날 구소련 국가 중에서는 조금 괜찮게 사는 나라거든요. 그래서 1인당 GDP가 한 제가 알기로 13,000, 14,000 정도 거의 아마 될 거예요. 동남아를 비교하자면 약간 말레이시아랑 좀 비슷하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마트 물가 중에서도 이제 아시겠지만 한국은 빵이나 과일 그런 건 좀 비싼 편이잖아요. 그래서 빵, 과일 그런 거는 많이 저렴해요, 여기가. 빵도 제가 볼 때는 거의 반값이었고, 한국에. 그리고 과일 같은 경우도 거의 반값 가까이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과일 종류에 따라 좀 다르지만 제일 놀라웠던 거는 버스비가 굉장히 저렴하다. 그러니까 한국이 요즘에 이제 버스비가 1,500원이잖아요. 버스비가 120텐게거든요. 한국 돈으로 한 300원 정도 되는 꼴이에요. 예, 300원 초반. 아니 그러면은 다른 거에 비해서 버스비가 굉장히 차이 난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오나이 카드라는 걸 사가지고 그 대중교통을 사용할 수 있는 카드거든요.
오나이 카드.
예, 그걸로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그 버스 비용 120텐게도 요거를 썼을 때가 120텐게지, 만약에 그냥 현금으로 낸다면은 제가 알기로 2배를 내야 되는 걸 알고 있어요. 외식을 하게 되잖아요. 외식을 하게 되는데 약간 좀 구분해드리면 그냥 로컬에서 먹는 거랑 관광지 쪽에서 먹는 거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한국도 그렇잖아요. 한국도 그렇듯이 항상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냥 로컬 중심에서 그냥 먹는다 그러면은 이것도 먹는 거는 한국의 한 80% 정도, 예, 그렇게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지하철보다는 버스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지하철은 저희가 타보지는 않았는데 라인이 한 개밖에 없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지하철을 또 한국에서 만든 거래요. 그래서 궁금해서 타보고 싶긴 했는데 아무튼 그건 기회가 없었고 저희는 주로 버스를 이용해서 다녔는데 버스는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 오나이 카드를 살 때 길거리 가판대에서 샀거든요. 1,000텐게를 주고 샀어요. 그거는 대부분 이제 카드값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한 번 사용할 수 있는 그 요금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이제 충전을 해야 되는데 충전 기계가 그렇게 자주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보일 때 충전을 두둑히 해놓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제는 이 버스가 미어 터집니다. 근데 이게 전 세계 어느 나라나 출퇴근 시간에는 사람이 많은 건 맞아요. 근데 그거를 제외하고 여기는 그냥 답이 없다. 예, 출퇴근 시간이 아닐 때도 정말 그냥 너무 많아가지고 막 벽에 막 낑기면서 차가 그냥 막 가는데 제가 뛰어내린 적도 있어요.
저 진짜 못 내릴 뻔한 적도 있어요.
예.
사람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언어가 안 통하니까, 그래서 그 버스가 솔직히 저는 계속 제이한테 얘기한 게 지옥 버스다. 예. 이제 버스 중앙차로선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버스가 예정 시간 나와 있는 것보다 무조건 무조건 훨씬 많이 걸려요. 거의 2배. 그래서 예정 시간 나온 거 플러스 30분 정도 무조건 해야 돼. 버스가 좀 빡세다. 여기 일반 버스가 있고 또 트롤리 버스가 있어요. 그래서 트롤리는 약간 전기줄이 이렇게 부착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전기의 힘으로 이렇게 가는 버스라 조금 어떻게 보면 친환경적인, 예, 그런 버스인데, 일반 버스에 비해서 트롤리 버스는 훨씬 널널한 거예요. 아, 여기서는 트롤리 버스 타야 되는구나. 근데 우리가 가려는 목적지가 있잖아요. 일반 버스가 한 번에 만약에 그 노선을 간다면은 이제 우리가 트롤리 버스 탄다면 한번 갈아타야 된다거나 조금 노선이 좀 열악하더라고, 일반 버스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덜 타게 되는 거고, 일반 버스는 한 번에 타니까 120텐게를 내면 된다면은 트롤리 버스는 두 번 타야 되니까 한마디로 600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트롤리 버스를 탔을 때는 거의 8, 90%는 앉았거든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 고생 안 하게 미리 말씀드립니다. 혹시라도 여기 와가지고 단기로 오던 뭐 하던 버스를 탈 거다 하면은 뭐 한번 갈아타고 하더라도 트롤리 버스를 타세요. 가능하면. 아주 큰 팁이에요.
그리고 좀 처음에 의아했던 게 사람들이 버스를 타는데 카드를 안 찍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 뭐지? 왜 무임승차를 하지? <laughs> 처음에 조금 되게 의아했거든요. 근데 유심히 제가 봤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타고 자리를 잡고 앉아서 이렇게 핸드폰으로 버스 곳곳에 있는 그 QR코드를 찍더라고요. 요금 내는 시스템이 QR코드가 있는 거예요.
사람 많으면은 태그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사람들 중에서 못해서 어쩔 수 없이 태그를 못해가지고 못 찍은 사람, 또는 아예 처음부터 안 찍으려고 생각한 사람, 예, 이제 나눠지긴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무임승차를 자연스럽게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거의 글쎄요, 한 4분의 1 정도는 특히 사람이 많을 때는 그냥 무임승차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무임승차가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어떤 공무원 같은 옷 입으신 분들이 가끔씩 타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카드 리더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들고 한 사람씩 다 이렇게 찍어요. 그러니까 무임승차를 체크하는 것 같아요.
체크해요. 체크 시스템.
그래서 그런 공무원들이 가끔 타시니까
노란색 이거 옷 이렇게 입고 있어요.
무임승차 하지 마시고 <laughs> 타시길 바랍니다.
이건 조금 이제 웃긴 건데, 저희가 이제 좀 전에 제가 일반 버스랑 트롤리 버스 얘기했잖아요. 웃긴 게 트롤리 버스가 이 전기줄 매달려서 줄로 간다고 했잖아요. 어쩔 때 보면은 버스 기사님이 아마 운전을 잘못해서인지 아니면 중간에 뭘 바꿔야 되는 건지, 버스 타고 있다 보면 어느 순간 버스 기사님이 내려가지고 뒤에 가서 그거를 계속 수동으로 뭐 바꿔요. 근데 그게 저희가 버스 한 30분, 40분 타면은 그 중에 한두 번은 무조건 해요. 뭔가를 바꿔야 되는 시스템인가 봐요. 근데 그럴 때마다 너무 기사님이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거는 조금 비효율적이더라고요.
좀 업그레이드를 하시길 바랍니다.
버스만큼이나 사람들의 그 이동수단이 있어요. 그게 뭐냐? 전동 킥보드.
와, 전동 킥보드를 타본 사람의 입장으로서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조금 도로가 좀 애매해가지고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진짜 놀란 게 제가 그동안 가본 나라 중에 전동 킥보드가 가장 많이 발달이 돼 있고 도로도 도보랑도 잘 나누어지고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다. 현지인들은 특히 젊은 친구들은 전동 킥보드 굉장히 많이 타거든요.
그냥 전동 킥보드가 거리에 깔려 있어요. 진짜 어딜 가나 다 있고 100m, 50m 단위마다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정말 버스 타고 이렇게 밀리고 이렇게 하느니 정말 여기는 전동 킥보드 타는 게 훨씬 낫겠다 라는 정도로 인프라가 잘 돼 있고 전기 자전거도 잘 돼 있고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아, 여기는 친환경의 나라다 라는 걸 이제 많이 느꼈거든요. 주로 딜리버리 같은 거 배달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보면 거의 전기 자전거, 뭐 전기 전동 킥보드 또는 걸어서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그 관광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연을 좋아하신다거나 아니면 하이킹을 좋아한다, 그런 분들에게는 강추. 저는 솔직히 자연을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본인이 한국에서 북한산, 설악산, 청계천을 자주 애용한다. 그러면 무조건 여기 오세요. 여기 하이킹은 정말 할 때도 많고 그만큼 좋은 view도 많고 캠핑할 때도 많아요. 그래서 아주 좋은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알마티 시내에서 몇 시간 떨어진 곳으로 투어도 가기도 했거든요. 그 투어 비용은 그렇게 비싸진 않았었어요. 1인당 54,000원인가? 차른 캐년이랑 카인디 호수랑 등등 5군데를 찍는 그런 1일 투어였는데 그거는 꽤 저렴했는데 나머지는 좀 비싸다는 느낌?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빅 알마티를 갔을 때는 거기 검문소 이후에 들어가는 곳은 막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거기를 호수까지 차를 타고 이동한다. 그러면 얼마였죠?
8만 원.
8만 원인데 이제 저희 두 명 해가지고 8만 원 정도였어요.
그래도 거기 솔직히 한 10분?
그래서
10분 가나? 올라가나? 좀 많이 비싼 거죠. 사실 왕복으로 해주긴 하지만
그러니까 거기서 우연히 만난 한국인 가이드분이 그랬어요. 아유, 이놈들 사기놈들이네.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여기 현지 생활하고 계신 분도 생각해도 이거는 그냥 좀 비싸다. 좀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 사실 한국인들이 제가 일반적으로 한국의 제 친구들이나 옆에 물어보면 카자흐스탄이라고 하면 좀 생소하게 생각하거든.
나도 생소했어.
근데 이제 조금 그 이제 유튜버들이 조금 이제 여기를 오면서 조금 사람들이 조금 더 좀 친근해진 것 같아. 그 저희 투어를 할 때 좀 소규모 업체를 이제 통해서 투어를 했기 때문에 딱 그 미니밴 두 개로 이동을 했거든요. 한 밴에 두 팀씩 이제 있는데 총 네 팀이죠. 그 네 팀이 전부 다 한국인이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우리만 딱 묶을 수는 없거든요. 그냥 그게 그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그만큼 많이 오고 있고 이런 1일 투어에 많이 신청을 하고 있다 라는 겁니다.
차른 캐년, 카인디 호수 등등 그 5군데 찍는 그 1일 투어 말고 이제 또 다른 투어를 현지 업체를 통해서 예약을 했어요. 완전 사기였죠.
예, 사기 중에서도 그런 사기가 없었습니다. 저는 제가 살면서 사기 같은 거 잘 안 당한 사람이거든요. 이런 투어 사기는 처음이었어요.
이거는 너무 저희가 할 말이 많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따로 영상을 찍을게요.
네.
그거를 보시면 돼요. 저희가 얼마나 황당한 일을 겪었는지. 그게 지난주에 있었던 일인데 당장 한국 가고 싶더라고요.
다 때려치고 한국 진짜 가고 싶었습니다. 업체만 말씀드릴게요. 판다 travel 투어예요.
색다른 여행지 좀 생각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나는 카자흐스탄 추천. 네, 저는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인들이 점점 많이 오는 걸 보면서 이스타항공이나 저가항공 쪽에서 이제 야, 지금이 딱 적기다 해서 이제 이번에 장거리 노선 취항을 한 거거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회죠. 그래서 저희도 사실은 그래서 여기로 온 거예요. 사실 여기가 오려면 현지 여기 항공, 카자흐스탄 항공, 아스타나 항공인가? 그거랑 한국 것도 뭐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반적인 항공은 좀 더 비싸단 말이야.
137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 비행기 값만.
예, 여기까지 오는 시간은 대략 한 7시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카자흐스탄에 오시면 한국 음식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한국 음식점, 한국 마트 진짜 많아요.
와, 정말 놀랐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쩌다가 돌아다니다가 눈 이렇게 딱 들면은 한국 음식점 있고 한국 마트 있고
아니, 심지어 저희 지금 여기 에어비엔비 완전 로컬, 여기 현지 로컬 아파트인데 여기 바로 맞은편 근처에도 무슨 미스터 라면이라고 한국 식당 같은 게 있어요.
한국 식당이 있고 그리고 무슨 큰 몰이 있는데 그 몰 안에도 한국 마트가 있어요. 저희가 그걸 겨냥하고 여기 온 게 아니라 그냥 에어비앤비를 예약했는데 바로 옆에 그런 게 있었던 거예요.
<laughs> 맞아. 와, 그거는 진짜 놀랐어. 그 마트 안에 한국 라면 그런 게 있는 거 정도가 아니고 그냥 정말 한국 마트가 따로 하나 있다.
네, 그래서 제가 거기서 된장 사고 마트에서 알배기 배추 사서 배추국까지 끓여 먹었거든요.
거기 마트 이름이 뭐였더라?
서울마트였나?
서울마트야. 이름도 서울마트네요. 예, 아무튼.
그리고 또 여기 알마티에 CU 편의점이 거의 40개 정도?
CU를 정말 많이 봤어요.
<laughs>
그래서 결국은 이제 한국에 이렇게 좀 널리 퍼지게 된 게 요즘 뭐 K-팝, 뭐 K 뭐 푸드, 뭐 등등 그런 한류도 있겠지만 또 여기 자체 여기 카자흐스탄에 옛날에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려인들, 또 고려인들이 좀 정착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영향도 또 분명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몰에 있는 마트에 갔는데 거기에도 서울 김치라 그랬나? 물론 한국에 있는 한국 김치랑 좀 차이는 좀 있어요. 근데 그래도 먹을만하다 충분히.
거의 똑같다고 봐야 돼.
가격도 나쁘지 않다.
가격도 진짜 저렴했어요. 거기 가면은 한 섹션이 그냥 김치 코너예요. 그래서 깍두기, 마늘종 그런 것도 있고 고려인들이 해먹는다는 그 당근으로 만든 김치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당근 샐러드 같은 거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양배추 샐러드 그런 거 저희가 다 사서 먹어봤는데 어쨌든 그런 고려인들의 영향으로 김치 걱정, 한국 음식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려인들이 하는 식당 중에서 이 국시라는 걸 파는 곳들이 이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한국식으로 하면 국수죠. 국수인데 이제 옛날에 국시라고 불렀잖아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이제
고려인들 발음으로 국시, 국시 이런데요.
그래서 국시 하니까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좀 평이 괜찮다는 곳을 가가지고 이제 국시를 먹어봤어요. 근데
<laughs> 진짜 국시는 너무 맛있어.
예, 이거는 말이 필요 없고 가격도 한 6,000원, 7,000원 정도 선인데도 정말 풍부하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국의 국수랑 좀 비슷하긴 해요. 근데 정말 다양한 토핑들이 들어있고 고기도 풍부하고 국물도 맛있고, 아무튼 그냥 이거는 여기 오면은 일단 무조건 한번 추천합니다. 한국 사람들의 입맛에는 분명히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이 카자흐스탄 자체 음식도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다른 나라들에 비하면은.
맞는 편이다.
그래서 여기서 꼭 드셔보셔야 될 음식이 샤슬릭.
샤실릭 진짜 최고고, 특히 여기는 양고기나 양쪽이 정말 최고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양고기 별로 못 드시거나 싫어하시던 분들도 잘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고기 샤슬릭 꼭 드셔보시고, 그리고 여기가 고기 값이 좀 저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스테이크 가격도 되게 괜찮거든요.
진짜 제가 정말 제 인생에서 티본 스테이크를 마지막으로 먹었던 게 언제인지 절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오래됐거든요. 한국이 그만큼 비싸다 보니까. 근데 여기 왔는데 티본 스테이크 가격이 15,000원, 16,000원 정도 하는 거예요. 저희가 갔던 식당이. 그래서 저희가 정말 거기를 다시 가서 그걸 먹었습니다. 근데 맛도 좋았고, 모르겠네요. 제가 한국 식당 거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최소 스테이크 먹으려면 5, 6만 원은 들지 않나, 1인당. 예. 그래서 여기 오시면 꼭 한번 스테이크는 꼭 드세요.
그래서 특이한 게 말고기를 먹잖아요. 그래서 베쉬 마르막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양고기도 있고 소고기도 있고 말고기도 있는데, 저희는 그래도 카자흐스탄 왔으니까 말고기 한번 먹어봐야지 하고 베쉬 바르막을 말고기로 한번 먹어봤어요. 근데 말고기는 저는 좀 안 맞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좀 건조하다. 예, 좀 건조한 느낌, 약간 수육 같은 느낌이 있지만 좀 건조하고 퍽퍽하고 수육보다 맛이 없다.
퍽퍽해. 되게 퍽퍽해.
<laughs> 결론적으로.
근데 말고기가 또 비싸요.
은근 가격도 있지.
소고기, 양고기보다 말고기가 항상 비싸. 그 메뉴판에 보면.
근데 이제 저희는 이걸 나밭에서 먹었거든요. 정말 말고기만 잘하는 특별 음식점이 혹시 있으면은 그런 곳은 좀 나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말고기는 좀 소고기나 양고기보다는 좀 못하다. 나는, 예.
그래서 나바도 여기서 카자흐스탄 또 중앙아시아 쪽 그 전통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체인 음식점이거든요. 그래서 인테리어도 되게 세련되고 맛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 나밧은 한번 꼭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패스트푸드의 황제거든요. 예, 제가 맥도날드, 버거킹, KFC 다 정말 협력하는 사람인데, 이제 한국에 없는 패스트푸드점, 여기가 웬디스 버거가 있어요. 웬디스 버거를 냠냠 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여기 와서 맥도날드는 한 번도 못 봤고요. 웬디스 버거가 바로 또 저희 집 옆에 있어서 가서 먹었는데 웬디스 버거도 맛있더라고요. 또 여기 음식점이 좀 재밌는 게 항상 음식점에 그 옵션이 있어요. 음료수도 0.5리터, 1리터, 0.5리터랑 1리터 가격이 별 차이가 없어요. <laughs> 음식 양 같은 거 있잖아. 스몰로 할 건지 빅으로 할 건지 그러면 그것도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그럼 당연히 빅으로 시키지.
결국은 큰 걸로 유도를 하는데 그냥 여기 카자흐스탄의 모든 영업 방식인 것 같아요, 이게.
<laughs> 그리고 여기 사람들 좀 무뚝뚝하다? 카자흐스탄 사람들의 어떤 DNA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일반인들이 무뚝뚝한 거까지는 좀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거는 그래도 식당 같은데 친절도를 기대를 하잖아요. 근데 그런 곳들조차도 똑같더라. 똑같더라.
식당 종업원들도 되게 좀 뚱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laughs> 카자흐스탄에서 진짜 많이 보이는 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녹지가 굉장히 많아요. 가는 곳마다 큰 나무들 막 수풀로 우거져 있고 공원들도 진짜 많고,
특히 여기에 이제 가장 그 포인트 매력 중에 하나가 이제 설산이 보인다는 거. 예, 그게 큰데 설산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이런 식물들이나 숲이 너무 잘 조성이 돼 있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공기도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그런 게 워낙 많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참 좋더라.
그리고 여기서 또 진짜 많이 보이는 게 놀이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애기들이 진짜 많아요. 출산율이 2.7명이래요. 저희 나라 한 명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출산율이 굉장히 높은 나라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많고 놀이터도 진짜 많다.
그러니까 딱 우리나라 그거야. 뭐 진짜 우리나라 90년대 막 아이들 엄청 놀이터에 많이 뛰놀던.
그리고 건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묵고 있는 건물도 약간 조금 올드해요.
계단 같은 것도 되게 <laughs> 우울해, 계단이. 막,
약간 어두침침하고 구수련 느낌 알잖아. 뭔 느낌인지 알지?
아니, 게임 많이 해보신 분들 알 거야. 스토커 같은 거 게임. 그 옛날 그 구소련 느낌 게임 있어. 응.
어쨌든 건물들 보면 좀 그런 건물들이 많아요. 근데 새로 지어진 건물들은 삐까번쩍하긴 하지만 주로 이렇게 동네에서 보이는 건물들은 그런 느낌인데,
개별적으로 각 집마다 리모델링 한 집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웃긴 거는 심지어 대문 자체도 다 달라. 대문이 통일이 안 돼 있어. <laughs> 막 서로 다 다르고, 그 열쇠 꽂는 부분도 다 다르고, 그러니까 그만큼 오래됐는데 개인적인 리모델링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저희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창이 한국식으로 이중창이 아니고 그냥 창이 하나예요. 근데 제가 그 전에 뭐 다른 나라에 갔을 때도 거의 창이 하나였는데, 그때는 바깥에 그 소음이 차단이 안 되는 곳이 많았어요.
동남아 쪽이라든지. 근데 여기는 창이 하나인데도 이게 이중창인가 할 정도로 소음이 차단이 되게 잘 돼요. 제가 볼 때는 옛날에 이제 구소련 시대에 그 당시에는 소련도 잘 나갔고 잘 이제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되게 그런 인프라를 잘 구축을 해놓은 것 같더라고. 저희가 그동안 이슬람 나라를 가거나 하면은 당연히 뭐 예를 들어서 정말 기도 알람이 엄청 울린다던가, 기도 소리. 사람들이 어떤 시간대 맞춰가지고 기도, 이런 예배, 기도 시간을 많이 갖는다거나, 뭐 라마단 때 이제 굉장히 그걸 잘 지키고 뭐 등등. 정말 그 무슬림이면 그리고 히잡을 쓴다거나 그런 게 딱딱 드러났는데, 여기는 과연 이 사람들이 이슬람이 맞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정말 전혀. 기도 나오는 것도 없지, 뭐 히잡 쓰는 분도 별로 못 봤지, 정말.
나 모스크도 잘 못 봤어.
모스크가 있긴 있는데 우리 모스크를 안 가서 그렇긴 한데, 뭐 모스크도 그렇게 많진 않아, 딴 데보다.
어. 그래서 이슬람의 색깔이 그렇게 진한 것 같진 않아요. 뭐 이슬람이라고는 하는데,
스킨십 하는 것도 많이 보고 그런 거 다.
어, 어. 애정 그 행각이 되게 과감해. <laughs> 그리고 이슬람은 술 안 마시지 않나? 근데 여기 마트 가잖아요?
그리고
술 코너가 제일 커요. <laughs>
여기 한국 이상인가 할 정도로 술이 엄청 많아요.
그 여기가 러시아 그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 뭐지? 보드카?
그러니까 한국인 분들이 이슬람 나라 가서 살거나 할 때 힘들어 하시는 게 좀 술을 좀 구하기 힘들다 또는 비싸던데, 여기는 뭐 술이 천지에 깔리고 도수도 높은 거 많고 뭐 그래서 참 놀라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좀 TMI 알려드리자면, 이제 마트에 가서 물을 사시잖아요. 물을 살 때 꼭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저희 한번 당했는데요. 너무 목마른 상황에서 물을 사서 딱 마시는 순간 물이 아닌 거예요. <laughs> 탄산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브랜드 워터라고 써 있어.
아니 워터라고 써있잖아, 아예 워터 이렇게.
근데 이제 아래에 살짝 탄산이라고 써 있었던 건데 저희가 그걸 못 본 거죠. 그러니까 물도 똑같은 브랜드에서 나오고 디자인도 똑같아. 근데 그 밑에 살짝 탄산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laughs> 저는 탄산수 진짜 싫어하거든요. 저는 그때 목말라 죽을 뻔했는데 그거 마시고 정말 짜증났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저희 항상 물 살 때 이거 찍어보고 사잖아.
이제 제가 노하우 생긴 게, 이게 그냥 만져봤을 때 되게 병이 딱딱한 게 있거든요. 이게 그러면은 그건 탄산수야.
음,
근데 조금 이렇게 눌러 약간 물렁물렁해. 그러면은 그게 물이에요. 그렇게 구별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꼭 명심하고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놀라운 건 중에 하나인데, 사실 카자흐스탄이 이제 뭐 일반적으로 치안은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한국인들 분들 부르고 봐도 뭐 치안이 괜찮은 편이다. 뭐 너무 밤늦게만 조심해도 괜찮고, 심지어 그냥 밤에 좀 다녀도 괜찮다.
음.
예, 그런 것도 있는데, 뭐 제가 느끼기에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치안이. 한 가지 제가 우연히 그 관광 그 어떤 그 택시 기사 이렇게 만났다가 알게 됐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뭐 얘기 설명하다가 우연히 그 총을 보여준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그게 장난감 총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진짜 총인 거예요. 그래서 좀 찾아보니까 사실상 이 카자흐스탄은 구소련 영향도 좀 있겠지만 그 어떤 야생 동물이라든지 이제 자연도 워낙에 많고 총기가 합법이다라고 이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런지는 않겠지만 의외로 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평소에는 괜찮은 것 같아도 어쨌든 치안적으로 조심해야 될 건 조심해야 된다. 누군가를 되게 세게 자극하지 하거나 하지 말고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하철 타면은 저희가 지하철 타진 않았지만 지하철 이제 가서 한번 촬영했거든요. 지하철 타는 데는 무조건 엑스레이 통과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런 거 보면은 어쨌든 총기 소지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치안적으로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한 번 정도 와서 뭐 구경을 할 만하다라고 생각하고 어쨌든 또 고기가 싸니까 고기 많이 드시고, <laughs> 예, 그리고 고려인들 생활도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 예, 간접적으로, 예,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저의 이제 한 달살이는 여기서 또 막을 내리고요. 예, 저희는 또 다음번에는 또 <laughs> 글쎄요, 뭐 여러분들은 재밌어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한테는 고통스러울 수도 있는 그런 나라를 한번 가볼까 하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한번 다음번에 좀 더 재밌는, 예, 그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저희는 인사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